변신 한번 해주고. 보면은 잘 보면 뒤쪽에도 이렇게 피가 달죠. 이제 옛날에는 잘 안 달았거든요. 앞쪽에만 딱 달았는데. 일단 정예컷 한번 해볼게요. 좀 안 좋은데 갈까요? <laughs> 내 피조물들은 피가 좀 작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얘 아프네요. 자, 끊어버리고. 진짜네. 얘도 끊어버리고. 얘 진짠가? 얘 진짜 같네요. 아닌데. 얘가 마지막 남은 애 같은데. 얘가 진짜 같은데. 아니네요. 이 친구 진짠가? 네, 이 친구 진짜네요. 피통을 보이게 하면 보이는데 저는 그렇게 플레이 잘 안 해서 이럴게요. 살짝 몸 본 다음에 잡몹 확실히 잘 죽네요. 가고. 유령 있나요? 유령 엄청 안 좋거든요. 빨대에 꼽히면은 죽을 확률이 높아서. 얼음이네. 쪼를 처리하고 얘들 처리합시다. 그게 좀 나을 것 같아요. 이쪽 하고. 예, 거의 다 잡았네요. 이제 딱 붙어가지고 이게 처리합시다.
신단 있을라나? 쫄만 한번. 확실히 보면 피가 동시에 달죠. 상향이 돼요. 몹 잘 모시는 분은 좀 재밌을 것 같네요. 쟤는 버리고 하죠. 둘, 세 개. 속도 있고요. 속도 한번 까보죠. 충분 안 나오면 잡고. 충분 안 나왔네요. 잡죠. 감전, 빙결, 피해 반사. 어디 갔어? 빙결 깔렸고요. 3일이나 10일, 12월 3일이나 12월 10일 그쯤 예상하고 있습니다. 종료는 28일? 11월 28일 정도 예상. 빠지고 잡을 것 같네요. 12월 3일이나 12월 10일. 아, 한술이고 백챔이라 그냥 가고요. 얘는 피해 반사. 쟤는 따라오겠습니다. 신단 없네요. 밑에 쪽에 이렇게. 그렇죠. 아, 이거 재밌네요. 몸몰이 해가지고 이렇게 팍. 옛날에 몹이 좀 안 죽었는데 잘 죽네요. 얘들을 조금 잡아줄게요. 올인크든가요? 얘인데. 이렇게.
딱 붙어서. 아, 과연 반대쪽. 여기 왠지 앞에 신단 있을 것 같고 없네요. 뭐 전설 보석이 생겨가지고 7종류 생겨가지고 그게 이제 머리에 박을 수 있고 무기에 박을 수 있게 바뀐다고 하더라고요. 아직 해보진 않았고요. 저는 이제 세트템 변경된 거 좀 해보고 그리고 내일쯤 할 것 같아요. 오늘 그건 이제 시즌으로 하나에 지금 3칸. 효과가 좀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4000렙인데 1000렙 투검악사가 더 세다고 <laughs> 하던데요. 가죠. 몹 좀 많네요. 가죠. 4분의 1 정도 너프 됐는데, 4분의 1 정도 너프 됐는데 그 정도면은 뭐 티폰이랑 <laughs> 비슷하지 않나요? 좀 많이 너프 됐어요. 한 10단? 10단 정도 너프 된 것 같아요. 10단, 마이너스 10단. 그러니까 25시즌 기준이랑 그냥 비시즌 기준으로 하면은 한 20단 차이 나는 거죠. 한 20단 하니까 진짜 와닿네요. 한 20단 차이 난다.
얘를 못 잡나? 잠깐만요. 벽챔이 온놈이 벽챔이야. 얘가 백생성이야? 얘가 백생성이네요. 염소네요. 염소 잘 따라오니까, 잘 따라오니까 위쪽에서 한번, 이쪽에서 한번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고요? 염소는 잘 따라오니까. 이 서큐버스는 지금 밑에 그 친구 있잖아요. 벽챔 잡으면 그거 되나? 잠깐만요. 잡아지나? 네, 잡아보죠. 순간이동이긴 한데 따라붙네. 고맙게. 잡겠는걸? 어디 있나요? 아! 왜 자꾸 죽어? 안 돼. 더 이상은 힘들어. 어디 나오나요? 이렇게 여기. 신단! 오케이, 소관. 챔프 하나 있죠. 저쪽 위로 해서 가지고 한번 먹죠. 이쪽에 붙죠. 올 겁니다. 중간쯤에 살까? 아니 이게 신단이 없다고? 맙소사. 가볼까요? 잡겠죠. 그냥 잡.
쉬운 거 나왔네요. 눈반도 하나 만들어 볼까요? 오케이. 죽어라. 대머리 녀석. 오케이. 뭐 한 사람은 별로 없네요.